오동나무를 찍어야 돼, 우리가.
왜 찍는 거지?
작은 연못이 이제 여기도 해놓고 작은 <laughs>
<laughs>
어떻게 해야 될까? 작은 연못이 프로젝트를 하나 따왔지.
그치.
따왔다는 표현이 좀 그런가?
받게 됐지.
맞게 됐지.
아, 맞게 됐지.
프로젝트를 맡게 됐어요. <laughs> 문래동에 있는 오동나무를 아카이빙하는 작업을 참여하게 돼서 며칠에 걸쳐서 이 문래동에 있는 오동나무를 시간대별로 기록을 해볼 생각입니다. 그렇습니다.
좋다.
그리고 오니까 또 재밌더라. 우리 아까 한 몇 시쯤 왔지 여기?
몇 시 왔냐?
여기 도착한 게 6시?
한 6시?
6시쯤부터 했는데 프로젝트에 사용할 사진들을 먼저 찍고 우리가 유튜브에서 사용할 거는 문래동의 야경이지.
지금부터 찍게 되는.
문래동의 야경입니다.
이제 촬영을 시작할까?
응, 슬슬 갑시다.
근데 되게 뭔가 무섭다, 조금.
그러게.
<laughs> 이런 거리야.
그토록 바라던 우중출사를 하시게 됐네요.
그치.
우중출사라니.
딱 비 오는 날에 후레쉬 틀어 가면서 찍어보고 싶었는데 이번에 하게 되는 거지.
그렇지.
저 오동나무다.
저기 오동나무 있다.
저런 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저런 걸 찍어야 되죠. 이게 그 오동나무가, 요 프로젝트 기획자님의 말씀에 따르면 여기 그 근방에 있는 공장 사장님들께서 반려식물처럼 키우기도 하고,
반려식물.
그리고 뭐 때로는 이제 그 건물이 이제 상하게 되니까 얘네가 점점 크면은 뭐 이렇게 뿌리도 굵어지고 하면은 이 오래된 건물들이 상해서 뭐 베어버리기도 하시고 뭐 그러시더라고. 그러신다고 하시더라고. 그래서 요 약간 어떤 애증의 관계라고나 할까?
그런 거를 보는 것도 재밌겠다 싶은 거지. 근데 여기에 있는 오동나무들의 어떤 형태들이 좀 재밌어.
되게 또 귀여워. 지금 보이는 이 녀석은 굉장히 앙증맞은.
옷걸이잖아, 옷걸이. 재밌어 아무튼.
어? 오동나무다.
여기도 오동나무가 있어요.
또 이런 거 하나 찍어줘야지. 어르신과 함께 있는. 이렇게 물방울이 보여야 됩니다.
아, 이거지. 그렇지, 그렇지. 이거지, 이거지.
이겁니다.
이거 비 오는 날 스트로보 터트리는 맛이죠.
이런 걸 찍고 싶었어. <laughs>
이거 하려고 비 오는 날 나오는 거죠.
아, 우중출사. 예, 이거지. 아, 근데 한 손으로 찍기 힘들다.
너무 힘들다. 어떻게 해야 될까? 35mm를 가져올 걸 그랬네.
45mm 안 갖고 왔니?
안 가져왔어. 기가 막힌다.
그치. 역시 찍으러 나와야 돼.
맞아.
그래야 뭐라도.
안돼.
에? 비가 찼어.
자, 일로 와봐. 이거 대책을 좀 세워야 될 것 같아. <laughs>
좀 넓은 데로 갈까?
비가 너무 많이 와.
비가 엄청 많이 오는데?
어디가 좋을까? 여기?
글로 가자. 비가 와요.
아하.
아, 참.
아니, 비가 오는 날 촬영하는 거는 별로 문제가 안 되거든? 뭐가 문제인 줄 알아?
어떤 거?
유튜브를 촬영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어야 되는 게.
<laughs> 아, 우리 유튜버잖아. 우리 작가 아니잖아.
우리 유튜버야?
<laughs> 우리 유튜버잖아.
아, 그래?
<laughs> 우리 유튜버야.
유튜버지?
아, 성공했다.
37명이더라.
진짜 37명 될 줄 상상도 못했는데.
그래.
<laughs> 잠깐 동안 빗소리 ASMR.
문래동이라. 밤에는 진짜 조용하구나.
진짜 고요하다.
우리가 지금 있는 데가 문래동 1가잖아. 오늘은 문래동 1가만 보기로 했으니까 다음에 이제 좀 순차적으로 다른 동네 돌아다녀보고. 다른 동네는 사람들이 많은데 개발로 인해가지고, 개발? 아니면 뭐 다른 가게들이 되게 많이 들어와서.
그치. 좀 뭔가 젊어 보이는 가게들?
응.
그런 게 많이 들어왔지. 근데 여기는 진짜 철공소가 대부분이니까.
그렇지.
어? 나 옆에도 오동나무 있다.
오동나무 있어?
어, 저거 오동나무 아니야?
맞네. 이게 그 우리 그 지나다니면서 엄청 많이 본 나무인데
응. 몰랐지.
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오동나무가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 거야.
처음 알았어.
그래갖고 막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보면은 어 저거 오동나무인데 오동나무인데 하면서 엄청 반가운 거야 이게.
응. 어.
좋더라고.
빗소리 좋다.
어. 좋은 아카이빙이 됐으면 좋겠어.
음.
잘할 수 있겠지.
다들 식사하셨나요?
이 쓴디.
어? 정말? 어.
오동나무라. 오동나무라.
아, 손 하나 더 있으면 좋겠다.
어.
어. 이마에 손 한 개 <laughs> 나와가지고 들고 있으면 좋겠네.
손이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어.
어.
우비를 입어야 되나? 우비 입으면은 어차피 근데 카메라가 잘 안 되잖아.
우비? 어. 헉, 너 그거 있잖아.
뭐?
가슴팍 다는 거.
아,
어. 그거 한번 써볼까?
그거 뭐 되겠지.
좋아, 좋아. 어.
가보자.
그래. 하고 보지 뭐.
응.
뭐 되는 대로 어차피 밤이니까 뭐.
맞아. 사진만 잘 나오면 됐지 뭐.
어. 우린 사진으로 승부 보자.
그래.
근데 졸라 못 찍는 거 아니야?
너 어디 가서 사진 못 찍는다는 얘기 들어본 적 있어?
없지.
없어?
어.
나 한 번 있거든?
어리어.
나 옛날에 웨딩 사진 알려줬던 형이 용선아 이러면서 너 사진 진짜 못 찍는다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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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사람 요즘 뭐해?
아 이거 잘, 그 저거 업체 잘 하고 계셔.
어. 어, 그래?
어.
웨딩은 좀 더 다른 세계인가?
다른 색이지 아무래도. 뭔가 그 딱딱 보여줘야 되는 것들이 있으니까.
그 말은 들은 적 있는데. 진짜 감각 없다고.
<laughs> 아, 그거 뭐 그거는 좀 다른 얘기니까 뭐 그건 좀 속상한 얘기지 진짜.
속상했어. 아이씨.
속상하고 아니 그런 거는 있지. 좀 이렇게 작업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좀 뭔가 미흡하다 뭐 이런 얘기들은 좀 많이 듣잖아요.
음. 어. 아, 그치.
종종 뭐 사람들에 따라서 우리를 좋게 평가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긴 한데 뭐 아쉬운 것들이 많긴 하지.
어. 그치. 음. 좋게 봐주시는 분들만큼 별로 안 좋게 보고 계시는 분들도 있지. 어떻게 다 만족시키겠어.
이게 밤 되니까 초점을 잘 못 잡아.
음.
노출이 완전 엉망이네요.
야, 리코가 이렇습니다.
<laughs> 어떤데요?
<laughs> 저 좀 더 뭐 잘 잡는, 저 못 잡네.
이 파인더에 눈을 대고 찍어야 되는데.
근데 여기 누가 이미 위에 한번 잘랐네?
그러게.
어.
요게,
이게 새순인 것 같은데?
그러게. 순이 되게 이쁘다.
푸르딩딩 해가지고. 오늘 마주한 분들도 이렇게 우리들이 오동나무만 찍는 거 보고 쟤네들 뭐 하는 애들일까 <laughs> 싶어 하지 않을까?
뭐 그럴 수도 있고 오히려 그냥 에이, 또 사진 찍으러 왔네 할 수도 있고.
그럴 수도 있지.
여긴 사진 찍으러 많이 온다고 그러니까.
가볼까?
가봅시다. 요상하네 여기. 뭐가 더 찍으려 그러면 찍겠는데 우산 때문에 비 안 온다.
비 안 와?
안 오지.
안 오는 것 같은데?
비 그쳤어.
어우, 씨.
Yes.
아, 이러면 오룡출사 의미가 없잖아.
아, 이렇게 비가 오다가 안 올 때도 있고 그러는 거죠.
기상청을 못 믿겠다.
장마철이라 어쩔 수 없어.
그 벼락? 뇌우?
응.
그런 게 있었는데.
그러니까.
벼락은 무슨... 지금 녹화되고 있는 거야?
응. 은근히 편해 이거. <laughs> 내 가슴을 보고 얘기해야 돼.
<laughs> 잘 샀다. 아,
<laughs>
싫어졌어. 어?
<laughs>
어딘가 보다.
이거 아까 찍었던 거잖아.
아, 찍었나?
그래.
아, 찍었구나.
우리 아까 일로 왔어.
아, 어.
여기 찍었고 저 끝에도 찍었고.
음, 음. 여기로 가면 되는구나.
여기가 어디로 나오더라?
아, 그 메인 거리.
아, 그럼 우리 1가는 다 찍은 거 아니야? 그지?
그 어디 다른 골목을 안 갔던 것 같은데?
아, 우리 이쪽 안 갔어.
별로 안 갔나?
그 저쪽 그 담벼락 쪽.
알았어.
이게 밤에는 또 플래시가 터지니까 우린 또 이제 파인더 안에만 보니까 또 얼마만큼 또 플래시가 터지는지 모르잖아, 그지?
예. 그치.
그래가지고 근데 마침 이쪽으로 오길 잘했다. 여기는 이제 다 퇴근하시니까 플래시 터트리는데도 그렇게 제약이 없고 해가지고 야경 찍기가 더 좋은 것 같아.
어. 음. 훨씬. 음. 밤 풍경? 이렇게 어디 쪽으로 가볼까?
앞으로 쭉 가는 거죠. 근데 여기 있던가? 우리 일가 다 돌았어 사실.
이 거리가 참 아름답다.
밤에 안 찍은 사진들도 아니 그 오동나무들도 있으니까 씩 걸어 다녀 봅시다.
음.
근데 괜찮네 여기 동네가 밤에 걷기도.
어.
근데 혼자 걸으면 좀 무서울 것 같기도 해. 그지?
맞아.
이거 봐, 여기 벽에 사람 그림 있어. 사람의 형상.
사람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난 이거를 찍어야지.
내가 찍어야지.
아,
오,
잘 나왔어?
잘 나왔지 그러마. 뭔가 술 취한 귀신 같지 않아 저거?
어, 무섭다.
<laughs>
은근히. 술 취했을 때 저거 보면 기분 안 좋을 것 같은데.
아니 일단 이 오동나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거잖아.
음, 음,
겉잎하고 안에 있는 안쪽 잎하고 톤이 달라지잖아, 플래시 받으면.
음, 음.
그게 너무 이뻐. 그 톤 배색이라고 해야 되나?
맞아, 맞아.
그게 너무 예뻐가지고 찍는 맛이 있어.
어?
가보시죠.
뒤에 있다.
이거 아까 찍었어?
아, 찍었어?
안 찍었나 이거?
여기.
새끼 오동나무?
아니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은 그 엄청 크잖아.
어, 그치.
근데 그 우리가 나무냐 그냥 풀이냐 요거는 <laughs> 식물이냐 가를 때는 이게 굵기 보고 좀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
응,
그러니까 그 우리가 아무것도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.
맞아.
<laughs> 근데 얘는 크기는 나무 크기야. 나뭇잎이 말도 안 되는 크기잖아.
이거는
근데 줄기는 그냥 식물 줄기야. 그지?
아, 신기해.
그게 너무 재밌어. 뭐 돌연변이 식물 같아.
응.
그게 너무 웃겨.
이런 거 보면 또 신기하게 생긴 그냥 식물 이런 걸로 생각을 했었는데 몰랐지. 정말 나무인 줄.
그치?
어.
<laughs> 진짜 거대 잡초 같아. 거대 잡초.
<laughs> 근데 이런 철공소?
어.
이 철공소 이런 거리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이제 반려식물처럼 같이 살아간다고 하니까 키우고 가꾸고 때로는 좀 가지 쳐주기도 하고 그런 것도 되게 신기하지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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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진이 이제 점점 망가지기 시작했어. 비가 와가지고 플래시 난반사가 심해.
마음에 들어.
어떻게 나와 봐봐.
어?
난 이렇게 나와. 노출 오반가?
응. 아니요? 5번 아닌 것 같은데? 조금 오버긴 한데.
난반사인가? 감 들어 올렸어.
그래도 뭐. 벽에 오는데?
그러게. 아, 집에 갈까?
어.
이만하고 갈까?
아이씨. 뭐라 좀만 더 찍고 갈까? 뭐라도?
귀신처럼 나오고 있어.
귀신처럼? 어떻게 나오길래? <laughs> 괜찮은데 나는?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우 팔 아파. 씨.
비 너무 온다, 야. 에이, 안 되겠다, 오늘. 난 이제 끝인 것 같아.
지지?
마음에 안 들기 시작했어.
아 몰라. 그만 쳐요. 팔 아파 씨.
팔이 아파.
어.
비 올 때 이런 문제들이 또 있구나.